아이, 밥이 더 남았습니까?
네.
이건 내가 싹 다 먹어볼래.
먹는 것도 한번 해볼까요? 먹방입니다. 이제부터는 요리 유튜브에서 먹방 유튜브로 바꿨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제 초밥부터.
먹을 때도 먹방할 때도 먹을 때도 설명하면서 먹잖아. 한번 해봐. 어떻게 하는 건지 시청자 여러분께 이 초밥의 맛은 어떤지 얘기를 해줘야지요.
분명히 햄을 위에 올려서 햄을
다 먹고 난 다음에 얘기하는 거야. 맛이 어떻습니까? 카메라를 보면서 얘기해주세요.
밥 위에다 햄이 올려져 있으니까
카메라를 봐주세요.
햄에 육즙이 찍 하고 나오면서 밥의 고소함이랑 같이 합쳐서
굿이에요. 윤석이는 설명 안 해줍니까?
이게 chobab.
알겠어요. 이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